서인주 기자의 육십 초 광주 부동산. 어, 오늘 일요일인데 저녁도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. 비 피해 조심하시고, 역시 이제 광주의 부자들, 예, 부동산 아파트값 이 최고치를 기록한 곳은 남구 봉선동이 상위를 차지했다. 어, 서울과 지방, 또 광주 역시도 이 부동산 시장의 빈익빈 부익부 양극화 시장이 펼쳐지고 있는데, 어, 봉선동 이 주인은 상당히 가고 있습니다. 올해 상반기 광주 아파트 거래 건수 작년보다 높았습니다. 매매가 하락폭 축소됐습니다. 부동산 경기 회복의 신호탄이라고 말하기는 좀 조심스러운 게 있죠. 어쨌든 최고가 기록했던 곳은 봉선동 한국 아들리움 오십팔 평 십팔억 오천만 원 기록했습니다. 유월 달이죠. 수완지구 현진 레버빌 오십이 평도 같은 가격에 거래됐고요. 봉선동 쌍용 스위트닷컴 작년 대비했을 때 오십이 평 일억이 올랐습니다. 십칠억 팔억 오천만 원, 십칠억 팔천오백만 원 나타났습니다. 자세한 내용 좀 이따 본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